또 일 나가면 일 나가서 쳐주고 돈 받아오고.
네.
그러니까 학원이 그렇게 많이 생기는 거예요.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저번 시간에 얘기가 나왔으니까 갑자기 저도 이제 드는 생각인데 최근에 이제 무속학원이 정말 많아졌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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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죠.
저도 몇 군데 가봤어요.
네.
가봤는데 과연 이 무속인분들이 배워서 이런 신점이나 이런 걸 할 수 있을까요?
못합니다.
그분들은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렇게 하시던데.
못합니다. 못하고요.
네.
기본적인 이제 룰에 의해서 기본적으로 나오는 기본치의 값은 알 수 있겠죠. 왜냐하면 이제 주역이나 명리나 똑같이 철학적으로 나오는 것처럼 기본 값은 정해놨겠죠. 우리가 이런 타로를 보고 있으면 타로에 나오는 카드에서 나오는 기본적인 값은 나오잖아요.
네.
얘는 말을 타고 있지만 달려가고 싶지만 달려갈 수 없는 말이에요. 출발은 하고 싶지만 갈 수 없는 아이예요. 이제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값은 있는데 이런 기본적인 값만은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조상이 실려서 이제 볼 수 있는 점은 볼 수 없죠. 갈 수는 없지만 내 조상은 움직이고 있어.
네.
그러면 언제쯤 몇 월 달은 네가 움직일 수 있을 거야 를 조상이 일러줬어 나한테. 근데 이제 그네들은 그거를 볼 수는 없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갈 수 없어.
네.
요까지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딱 짜여져 있는 기본 룰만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똑같은 거예요. 기본적으로 1, 2, 3, 4, 5, 6, 7, 8, 9, 10만을 딱 가지고 왔을 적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무한을 볼 수 있는 거고 왜 0으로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할아버지가 일러주는 대로 그냥 신이 일러주는 대로 무한으로 이제 무한대로 볼 수 있는 건데 그네들은 딱 정해져 있는 1과 10을 보였기 때문에 1과 10밖에를 못 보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볼 수 있는 게 딱 정해져 있죠.
네.
그러면 1과 10 안에 이제 만약에 손님이 그 안에 딱 아웃라인 안에 들어왔다? 그러면 이제 그 안에서 일은 뛸 수는 있겠죠. 그 안쪽에 딱 들어오면.
네.
근데 만약에 1과 10 안에 못 들어왔다? 그 이후를 원하는 손님이 있다? 그러면 그 손님은 일 못 되겠죠.
그쵸.
그러면 그게 한계인 거죠. 그러니까 그 배워서 이제 점도 볼 수 있는 것도 그 안에서 배울 수 있는 요 책받침 안에 들어있는 요것만 갖고 점을 볼 수 있다? 그 피디님도 요것만 갖고 점 볼 수 있어요. 요것만 갖고 점 볼 수 있어요.
네.
요 안에 그렇죠.
동그라미 친 거, 뭐 X 친 거 이런 거요.
여기 그 동그라미 친 거, X 친 거, 뭐 별표에다 땅땅땅 대흉년 들었는 거, 여기 줄 친 거, 삼재 들었는 거, 여기에 뭐 상충이 들었는 거, 여기 삼극이 들었는 거, 여기 이사 가면 안 되는 방향, 뭐 대장군 방이, 요거만 딱 들고요. 점 볼 수 있고요. 뒤에 딱 들면 이사 갈 수 없는 방이 딱 들어있고, 요것만 딱 들어도 점 볼 수 있어요. 아침 일기 하나 있잖아. 요거 하나 딱 들고 있으면 있잖아. 내가 이제 내 집 식구들 좀 다 볼 수 있는데 굳이 뭐 하게?
네.
똑같잖아요.
네.
그러면 요 하나만 갖고도 있잖아. 기본적으로 사람 들어오면 한 사람 붙들고 있잖아. 한 30분은 좀 볼 수 있는데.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그러다가 있잖아. 저기서 근데요 내가 뭐 솔직히 뭐 어젯밤에 꿈 꿨는데요. 뭐 어디가 어떻고 저떻고 뭐 어떻고 저떻고 하면 거기 맞춰가 이제 이야기만 해주면 되는데. 그거 좀 보면 되죠. 그거를 굳이 뭐 학원 가서 왜 배우는데요.
최근에 안 그래?
돈 줘가면서.
네. 그래, 최근에 많은 무속 학원들이 거리 같은 것만 가르쳐 주면 괜찮은데 오시는 분들을 제자 삼아, 반제자 삼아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대부분 학원에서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네. 응. 그래야지 돈 벌어먹죠. 얘네들이 일을 떼야지 그분도 한번 하루 나가야지 하루 캐러 받아올 거 아닙니까?
그쵸? 그쵸.
당연하죠.
네.
그죠? 그냥 한 거리 가르쳐주고 두 거리 가르쳐, 한양성거리 12거리, 이북거리 이렇게 갈리잖아요.
네네.
한양성거리 12거리 가르쳐주는데 만약에 100만 원 받고 12거리 다 가르쳐줬다?
네.
그럼 얘가 이제 일을 뛰갖고 일 가는데 내가 안 불러가면은 나는 100만 원 받고 얘 가르쳐줬는데 억울하잖아.
네네네.
그럼 얘가 일 뛰갖고 내 데려가면은 내 뭐 하다못해 100만 원 줄까 얘가.
네.
그 10번 가면 1000만 원 버려먹잖아.
음,
그러면 얘가 얘를 내가 일 가르쳐줬으니까 내보고 선생님이라 할 거잖아.
네네.
그럼 가서 선생님 대우받고 돈 받아오고 거리 가르쳐주니까 가르쳐주는 값도 받고 꼭 고장 치면 고장 치는 거 돈 받고 또 가르쳐주고 또 일 나가면 일 나가서 쳐주고 돈 받아오고.
음, 네.
그러니까 학원이 그렇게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그냥 원론적으로 좀 여쭤보고 싶은데, 꼭 거리나 그 장단이나 꼭 배워야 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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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기본적으로 할 줄 알아야 돼요. 내가 할 줄 알면서 내가 안 하고 있는 거라. 내가 못하고 뻘쭘하게 있는 거랑은 틀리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은 불려오는 선생님들이 내가 못하면서 선생님이 잘 치는지 못 치는지를 모르고 그냥 지그재그로 치는지, 아니면 내가 칠 줄 아는데 저 선생님이 정말 지그재그로 못 치면 가서 똑바로 치세요라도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네네.
근데 내가 못 치는데 저 사람이 못 치고 있어도 아, 진짜 저래 원래 저래 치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는 건지, 나는 칠 줄 아는데 저 사람이 잘못 치고 있으면 가서 쌤 똑바로 치있어 말은 할 수 있잖아.
음, 그쵸.
그러니까 나는 할 줄 알아야지 당연히. 이 학원이 너무 많이 생기고 학교가 생긴다 하니까 학교 생겨서 학교를 누가 있잖아 허가를 내주는데 도대체? 나는 그게 정말 궁금해요.
네.
무속인 학교를 도대체 누가 허가를 내줍니까? 누가 인정하는데 그거를?
그쵸.
나는 그게 정말 궁금합니다. 그래서 나는 인정 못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